벌써부터 꿈을 펼치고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. 어, 근데 이제 저희 한국 무용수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군 병무 문제 때문에 이제 조금 빨리 나가지 못하는 발목이 잡히는 상황들이 조금씩 생겨서 어, 그것이 조금 어, 해결이 돼야 더욱 더 많은 친구들이 꿈을 펼치고 더 반짝반짝 빛나면서 자신의 꿈을 이뤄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, 사실 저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 로잔 콩쿠르를 나가서 많은 발레단 관계자분들께서도 우리 발레단에 와라 라고 러브콜을 많이 보내주셨었는데 군 병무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서 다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자유롭게 군 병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콩쿠르를 나갈 수 있는 학교를 선택해야 할 정도로.